에다 올려놓으면은 그냥 저절로 교육생이 이제는 옵니다. 예전에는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서 그 상담받기도 너무 어려웠는데 지금은 상담을 안 받아도 누구 소개로 오기 때문에 그냥 계좌번호만 보내주면 바로 그 등록하고 이제 이렇게 좀 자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이 교육을 이렇게 이제 한번 받으셨으니까 아, 오늘 이런 교육이 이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쁜 화분도 집안에 하나씩 들여다 놓고 이걸 보면서 산림의 중요성, 탄소 중립의 중요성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라고 우리한테 이런 걸 주었구나. 요거를 아시고 이제 거기다가 제가 이제 이런 저기도 지금 우리 뭐 꿈 콘텐츠 만드는 우리 장효숙 본부장이 오늘 오후에 교육을 해줄 텐데 자기가 앞으로 뭐 가령 손주한테 이 정원을 주고 싶다 그러면 뭐 손주 이름 써 손주의 누구 정원 이렇게 써가셔도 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집안에 하나씩 갖다 놓으실 때 아, 이거를 이렇게 그 녹색자금이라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알으라고 이렇게 이런 교육을 하는구나 요거를 좀 아시라고 제가 이렇게 이제 이 돈을 주는 거는 그 자기네 그러니까 산림복지진흥원의 사회적 가치를 높여줄 사람에게 이 돈을 줍니다. 선정의 그 기준이 자기의 녹색 자금을 잘 홍보해 줄 사람. 근데 이제 제가 그 임업계에서는 최초로 이제 홍보기획본부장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 몇 번 해도 안 되는데 저는 그냥 한 번 제안해가지고 한 번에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어떻게 근데 제목 때문에 됐다고 사업명 때문에 됐다고 하는데 아무튼 무슨 이유인지 혹시라도 백으로 됐다고 할까 봐서 절대 저 뭐 산림청장 잘한다고 산림청장한테 저 이거 제안했다고 말 안 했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객관적 평가를 받아보기 위해서 이게 세상에 필요하면 선정을 해주고 세상에 필요하지 않는 교육이면 선정 안 해도 된다. 이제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이게 선정이 이제 처음에 해봤는데 되어서 이제 오늘 이렇게 또 식사라도 대접할 수 있다. 넘겨봐. 네, 그래서 이제 우리 무주 반디팜이 여기만 넘어가면 차로 오면 2분 거리에 있는데도 이제 우리 반디팜을 소개할 기회가 없어서 제가 한번 넘겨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 그 저기 거기 이 양반이 30년 전에 65,000평을 아주 그 돌산을 하나 사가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기 와서 산 계기가 됐는데 이제 거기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이제 그 이 밭을 산 것도 있고 이제 우리 그 산 올라가는 비탈은 이제 우리가 개간도 하고 이래서 지금 그 저렇게 지금 그 도라지 뭐 한 7가지를 심었습니다. 임산물을 도라지도 심고 더덕도 심고 당귀도 심고 이제 그렇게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사진을 찍은 거고요. 이제 이거는 우리 반디팜에 이제 그 브로셔를 만들려고 이제 한 건데, 예. 그래서 우리 무주 반디팜의 설립 배경은 처음부터 제가 이제